아, 핸드폰 바꿨는데 화질이 너무 좋아요. 핸드폰을 아이폰 세븐 플러스에서 십육으로 바꿨거든요. 근데 화질이 너무 좋아. 고화질의 삶을 보내고 있어. 어차피 아무도 안 보는 거 알긴 한데 그냥 영상 찍고 편집하기 귀찮아서 라이브 키는 것도 맞긴 해. 어, 어차피 이따가 라이브는 킬 텐데 그냥 지금 임시로 오랜만에 켜봤고요. 학교 가기 전임, 하, 아니, 집 가기 전입니다. 시간이 나서 잠시 켰고 여기서 있는 기능 좀 써보고, 써보려고요. 채팅을 제가 한번 쳐볼게요. 어떻게 뜨나? 아, 텍스트 입력으로 하면은 끝나. 오, 이거 뜨는 건가? 야, 좋다. 이렇게 방송하자. 아, 이렇게, 이런 식으로 뜨네요. 네, 이런 것도 있고, 이런 것도 있고, 이런 것도 할 수 있고. 프리즘 라이브는 라이브계의 진리인 것 같아요. 현재 네 시 삼십육 분 인성초등학교 운동장이고요. 애들이 아직 다 안 갔어. 그래서 놀고 있는데 재민이들만 남고 육 학년들은 다 어딘가로 가버렸어. 아, 이걸로 또 한 달치 영상 땜빵. <laughs> 이거 올리면 또 한 살, 한 달 동안 편집 안 해도 되고, 뭐 계획하고 있는 콘텐츠가 있긴 한데 내년에 제대로 된 복귀 예정이고 지금은 계속 라이브만 하려고 합니다. 이렇게 된 건 운동장 한 바퀴 돌고 갈까? 아니, 진짜 아무도 없어요. 놀라울 정도로 아무도 없어요. 아니, 진짜 근데 진짜 아무도 없어. 어, 파이럿이 끝나고 몇 분 정도 지났는데 아무도 없어. 아, 그냥 돌지 맙시다.
라이브 한 오 분 정도는 해야지 한 달치 땜빵이 가능하고, 지금 삼 분 했거든요? 삼 분이면은 한 삼 주치밖에 땜빵이 안 됩니다. 어차피 저를 찾는 사람은 별로 없지만 제 친구들은 보기 때문에. 아, 이따가 인스타로 킬 것 같긴 해요. 왜 인스타로 켜 더 많이 보거든. 아니, 유튜브 켜도 아무도 안 봐. 인스타가 이용층이 현재로서는 더 많다 보니까 어쩔 수 없어요. 아니, 저 인스타는 라이브 하면 안 남거든? 그래서 유튜브도 켜고 인스타도 켜야 돼. 그래서 인스타 채팅창을 컴퓨터에 띄워놔야 돼. 근데 이것도 인스타를 컴퓨터로 켜려면 옐로우 어쩌고를 깔아야 된대. 그래서 너무 귀찮아. 근데 많은 사람이 볼 수 있게 하려면 어쩔 수 없는 선택입니다. 그래, 진짜로 학교에 아무도 없고 옥상이 무너졌어요. 어쨌든 학교에 진짜 아무도 없어. 나만 있는 것 같아. 미디어나 이런 것도 틀 수는 있는데 다음에 해보도록 하고, 집 가서 씻으 한 여섯 시쯤이거든요? 여섯 시쯤에 되면 라이브 켜고 안 되면 오늘 아홉 시쯤에 켤 건데 진짜 죽어도 안 보네 아무도. 사 분 삼십 초 했거든요. 그러니까 마무리 인사하고 바꾸도록 할게요. 아, 끄도록 할게요. 저도 이제 집 가야 돼서 올라갔지. 저는 이제 그만 집 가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십시오.